예수님, 저는 이번 기회에 우리들의 첫마음 영상에 참여하게 된 섭섭이 김지섭 요한사도 신부입니다. 최근 코로나 확진자 재증가로 다시 미사가 중단되는 곳도 많고 여러모로 어려우실 텐데, 이런 상황일수록 더욱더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힘내시면 좋겠습니다. 여기 화면에 나와 있는 상본과 말씀을 서품, 상본 및 성구로 정했습니다. 어, 상본의 경우에는 상본을 무엇으로 할까 정하지 못하고 있을 때 우연히 제 아버지 친구분께서 화가하셨던 것이 생각나서 작품들을 올리셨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보게 되었는데 이 그림이 딱 눈에 띄었습니다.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 작품이 개신교 성화대회에서 일 등을 했던 작품이라고 합니다. 비록 개신교 신자분의 작품이었지만 어, 사고로 전신마비 장애를 가지셨던 아버지 친구분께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린 작품이기에 또한 아무에게도 팔지 않는 작품이지만 저에게 이 그림을 줄 수 있다면 참 오히려 영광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저도 이것을 알 수 없는 하느님의 뜻이라 여겨 상본으로 정하게 됐습니다. 어, 상본 상단에 적혀있는 글씨는 그리스어로 하느님은 사랑이십니다라는 성경 말씀입니다. 비록 제 서품 성구와는 다르지만 하느님의 사랑이라는 그 맥은 같이 하기에 이렇게 정하게 됐습니다. 자세히 상본을 살펴보면은 예수님의 얼굴이 보이고 하느님의 증거, 사랑을 증거하는 여러 부분들이 있습니다. 상본의 위쪽에 있는 것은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입니다. 하얗게 찍힌 이 많은 점들 가운데 많은 점들이 보이는데 그것은 구약의 이집트 탈출 때 만나를 그린 것이라고 합니다. 또 아래쪽에 이렇게 건물 같은 것들이 그려져 있는데 그것은 바로 세상을 상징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세상에 하느님의 사랑이 내려지는 그러한 모습의 작품입니다. 서품 성구는 역시 화면에 나온 대로 요한 십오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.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다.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라.
신학생 때 사제직을 향하는 그 길 안에서 나름대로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려 했는데 저의 많은 나약함들 때문에 그 희망의 불꽃이 꺼져가고 있었습니다. 아는 것도 별로 없고 또 할 수 있는 것도 없는 저였기에 좌절감과 무기력함에 빠져 있었습니다. 그러던 저에게 이 말씀은 새로운 불꽃을 피워주었습니다. 이 성경 말씀을 마음에 품고 성전에서 기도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너는 내 옆에 있기만 하면 그것으로 충분하단다. 내가 너를 사랑하고 너가 나를 사랑한다면 다른 것들은 다 필요 없단다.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이 저에게 다시금 희망의 불꽃을 피워주었고 또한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. 지금 사제로서 살아가는 저의 삶도 예수님의 사랑에 대한, 예수님에 대한 사랑을 항상 가슴속에 품고 또 그것을 잊지 않으며 사랑하는, 살아가는 것이 저의 전부임을 항상 느끼게 합니다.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언제나 나의 한계와 나약함에 수없이 좌절하게 됩니다. 저는 지금도 수없이 좌절을 느낄 때가 참 많습니다. 하지만 우리 가슴 안에 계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잊지 않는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또 앞으로 다시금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. 이것은 제 서품 제의입니다. 제가 이 제의를 맞춘 전례센터에서 갖고 있었던 기존 도안인데요. 그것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아주 세부적인 것 조금만 이렇게 상의해서 정하게 됐습니다. 이 도안을 제가 선택했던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. 이런 파란색을 좋아하게 돼서입니다. 진짜 단순하죠. 어, 또 문양도 단순하고 제가 사제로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중요하게 가지고 가야 할 이 심신의, 신심에 대한 내용도 담겨져 있어서 이렇게 정했습니다. 보시게 되면은 십자가와 또 성체 제병 그리고 성작이 그려져 있습니다. 사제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본은 바로 미사입니다. 특별히 제의는 미사 때 입는 복장이죠. 그래서 그 중심인 이 성체 성혈이 그려져 있습니다. 이 성작 밑에 갈매기 같은 부분이 있는데 이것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갈매기 그림이 아니라 성모님을 상징하는 그림입니다. 어, 제 세례명, 그러니까 제 수호성인인 요한사도께서는 죽을 때까지 성모님을 사랑하고 또 모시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 역시도 우리를 위해 늘 기도해 주시는 어머니 성모님을 사랑하고 제 마음 안에 모시고 싶어서 이 문양을 이렇게 넣게 되었습니다.
네, 지금까지 저의 첫 마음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우리는 누구든지 아름다운 첫 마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. 그런데 항상 그에 부합하지 못하게 살아감을 반성하게 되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한다면 우리의 삶은 늘 행복한 삶이 되리라 여겨집니다. 아무쪼록 여러분들 모두 주님 안에서 행복하시길 기도드리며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모두 항상 영육간에 건강하시고 행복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신부들이 소개하는 재미있는 신앙 컨텐츠.